눈 깜짝하면 뒤집고 기어다니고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우리 아기. 기특하기도 하지만 내가 혹시 뭘 놓치고 있진 않을까? 불안하거나 걱정이 되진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딱 5에서 12개월 발달 변화와 놀잇감, 부모의 태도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 시기에 필요한 몬테소리 교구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거예요. 하지만 교구를 직접 구매하는 것이 아닌 가정에서 대체할 만한 것으로 제가 뽑아봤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5에서 6개월 시기입니다. 이 시기 아이는 손으로 세상을 탐색하는 시기예요. 손에 쥔 것을 모두 입으로 가져가 탐색을 하기 때문에 안전에 더더욱 신경을 써야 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리고 몸통 근육이 발달해 배밀이, 뒤집기가 나타나고요. 잘 때 이리저리 옮겨다니면서 자유롭게 움직이는 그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한 손에 쥔 물건을 다른 손으로 넘길 수도 있고요. 시각과 청각도 발달해 알록달록한 색에 몰입을 하거나 익숙한 소리, 동요에 도리도리 하거나 팔다리를 움직이는 등 반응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좋고 싫음이 조금 더 명확해지고 주 양육자에 대한 애착도 강해져요. 눈앞에서 사라지면 울기도 합니다. 분리불안 때문인데요. 6에서 12개월까지 최고조에 이릅니다. 그리고 6개월은 이유식 준비의 시기이기도 하죠. 그래서 원래 몬테소리 교육에서는 5개월쯤 되면 아이의 움직임의 발달을 방해하는 매트는 치우라고 되어 있어요. 하지만 저희는 거의 주택살이가 아닌 아파트에서 생활을 하고 있고 넓은 범위에 깔고 사용하기 때문에 운동 발달에 저는 크게 방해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움직임에 방해되지 않는 한 운동 매트를 굳이 치울 필요가 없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 시기에 어떤 놀잇감을 제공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몬테소리 교구로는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전에 모빌은 치우고요. 움직임의 자유를 줄 수 있는 배밀이를 충분히, 뒤집기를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과 물건을 줄 수 있습니다. 배밀이를 하면서 이동이 조금씩 생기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원통 모양으로 생기고 소리가 나는 장난감을 제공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뒤집기도 끊임없이 계속해서 시도할 거예요. 뒤집기를 시도할 때 불필요한 개입은 하진 않지만 약간의 도움으로 뒤집기를 할 수 있다면 도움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가 팔만 넘기면 뒤집을 수 있는 상황이라면 팔 넘기는 것을 도와줄 수 있겠죠. 그리고 딸랑이나 나무 고리, 그리고 잡을 수 있는 물건을 숟가락, 이렇게 안전한 소재의 재료를 바구니 같은 곳에 담아서 줄 수도 있어요. 다음 tracker를 살펴볼게요. tracker는 아이가 앉기 시작하면서 제공을 할 수 있는데요. 처음에는 양육자가 공을 굴려줍니다. 그러면 경사로를 따라서 공이 이동하는 모습을 아이가 보겠죠. 그리고 아이가 점점 더 성장하고 발달함에 따라서 아이가 직접 공을 놓고 그 움직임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7에서 9개월 시기입니다. 이때도 대소근육 발달이 빠르게 일어나고요. 특히 7개월부터는 스스로 앉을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스스로 앉고 이동 반경이 넓어지면서 사물에 대한 호기심도 더욱 증가하게 됩니다. 그만큼 안전사고도 많이 일어나는 시기예요. 7개월부터 스스로 앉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이 동작이 안정이 되면 바로 기는 동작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아이가 기는 모습이나 기기 전 단계의 그런 움직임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관심 있는 물건을 기어가 잡을 수 있고요.
앉아서 장난감을 갖고 놀 수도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8개월이 되면 대상 영속성 개념이 발달하기 시작합니다. 자, 손의 발달에 대해서 더 자세히 살펴보면 7개월이 되면 손가락이 따로 움직이기 시작하고 엄지와 네 손가락을 이용해서 잡는데 엄지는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8개월이 되면 엄지와 네 손가락을 이렇게 맞다 잡을 수 있게 됩니다. 기어다니며 이것저것 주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먹었을 때 위험한 그런 물건들은 반드시 치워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8개월 이전의 아이들은 물건을 쿵쿵 내리치는데 이 시기에는 의도적으로 물건을 내려놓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9개월이 되면서 물건을 의도적으로 놓는, 떨어뜨리는 능력이 생겨요. 때문에 9에서 12개월쯤 아이를 하이체어에 앉혀놓으면 그 아이는 끊임없이 숟가락이나 포크와 같은 것들을 계속 떨어뜨릴 거예요. 왜냐하면 아이들은 자신에게 어떠한 능력이 생기면 그것을 계속 시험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아이를 하이체어에 앉혀놓고 물건을 떨어뜨린다고 야단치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지만 양육자 입장에서 물건 떨어뜨리는 것이 너무너무 스트레스라면 아이가 하이체어가 아닌 낮은 의자에서 이유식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능력은 12개월쯤 되면서 구멍에 공 넣는 그런 활동으로 조금 방향을 전환해서 발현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아가 자라나기 시작해요. 자기 자신을 좀 더 인식하고 고집도 더 강해집니다. 그리고 앞서 언급했듯이 분리불안도 계속 나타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육아하는데 어려움이 꽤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 시기 놀잇감을 살펴볼게요. 8개월부터 대상 영속성 개념이 발달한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깍꿍놀이나 서랍이나 물건에 물건을 감춰두고 찾는 그런 놀이들을 할 수 있습니다. 몬테소리 교육에서는 이러한 활동, 이러한 교구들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가정에서 한 아이를 위해 잠깐 쓰고 마는 이런 장난감을 구입하기란 조금 부담스럽죠. 그래서 그 대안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먼저 현실적인 대안으로 탁구공을 이런 계란 상자 같은 곳에 놓는다든지 어떠한 장난감을 그에 알맞는 용기에 놓는 그런 활동들은 손 움켜잡기와 손의 조절 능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리를 끼우는 것은 냅킨 꽂이나 휴지심과 같은 것들을 활용할 수 있어요. 고리나 팔찌 같은 것들이 있으면 그런 것들도 활용할 수 있겠죠. 처음에는 적은 수로 시작을 했다가 나중에 점차 그 수를 늘려줍니다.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딸랑이, 물건, 안전한 소재의 물건들을 잡아보고 어디에 넣어보고 꺼내보고 하는 것들은 손으로 잡고 자신의 능력을 시험하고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평형 발달을 위한 것으로 몬테소리 교육에서는 이러한 것들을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일반 가정에 바를 설치하기란 쉽지 않죠. 그 사용 기간도 너무 짧은데요. 그 대안으로 좀 무게가 있는 가구들, 소파 같은 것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짚고 일어나는 연습을 할 수 있고요. 나중에 조금 더 성장함에 따라서 소파를 짚고 옆으로 이동하거나 까치발을 들거나 이러한 연습도 할 수 있게 됩니다. 또 이 시기 역시 움직임의 자유를 존중해주는 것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전과 달리 움직임이 정말 많아지는 시기예요. 이동도 많아져서 눈 깜짝할 사이에 아이가 위험한 물건을 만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이동을 하다 보면 위험한 요소들이 있어 안 돼! 라고 말을 하기도 하는데, 이렇게 어른이 안 돼! 라고 말을 하기 전에 환경을 우선적으로 정비해 위험한 요소는 차단하고 탐색을 허용하는 공간을 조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음 9에서 10개월이에요. 대소근육이 계속 발달하고 활동성은 더 높아집니다. 본격적으로 네발 기기가 가능해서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으면 순식간에 기어가 그 물건을 잡아요. 잡고 일어설 수 있는 환경이 있다면 잡고 일어나는 횟수도 엄청 많아집니다. 그리고 점차 가구 같은 것을 짚고 까치발을 들거나 옆으로 이동하는 그런 모습들도 나타나기 시작해요. 손의 움직임도 발달하는데 9개월부터는 서투른 집게 잡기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0개월이 되면 손가락 개별 통제가 가능해서 포인팅하는 모습이 나타나요. 그래서 아이가 포인팅을 할 때 그 사물의 명칭을 간단하게 알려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 주변의 환경, 물건의 이름을 알려줄 수 있는데요. 실물이면 좋지만 실물이 어렵다면 실물과 가까운 피규어, 아니면 실물 그림책, 실물 카드 이런 것들을 아이에게 보여주면서 사물의 명칭을 알려줄 수 있겠죠. 또 이때는 손바닥 치기가 가능하고요. 팔 벌려 닫기가 가능해 물건도 팔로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곳에 물건을 놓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퍼즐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중선을 넘어서 물건 잡기가 가능합니다. 우리 몸에는 좌우를 구분해주는 가상의 중심선이 있어요. 그래서 오른손과 왼손이 교차되게 물건을 잡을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제공해준다면 우리 아이의 균형 있는 뇌 발달을 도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10개월 이후에 아이가 물건을 잡을 때 이렇게 손이 있는 쪽 말고 교차되어서 엇갈려서 잡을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어요. 그리고 호기심이 더더더 왕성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집안의 모든 물건에 호기심을 갖고 서랍을 열고 닫고 물건을 모두 다 꺼내면서 좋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또 버튼 누르는 것을 좋아하는 시기여서 리모컨도 좋아하고요. 어디든 다 들어가고 싶어하고 어느 구멍이든 손가락을 넣어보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역시나 안전에 정말 유의하여야 하는 그런 시기예요. 인지 능력도 더 발달해서 자기 이름을 인지할 수 있고요. 그리고 10개월쯤 되면 주 양육자의 말이나 행동을 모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 안녕 빠이빠이 하자라고 얘기하면 손을 흔드는 듯한 이런 동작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 시기 몬테소리 교구에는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눈과 손의 협응을 돕는 그런 교구들인데요. 가정에서 할 수 있는 현실적인 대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자에 구멍을 뚫어서 공이 굴러나오는 놀이, 상자에 구멍을 뚫어서 물건을 넣는 활동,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큰 구멍에만 넣지만 아이가 성장함에 따라서 점차 구멍이 작아져 그곳에도 물건을 넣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금통과 이런 동전 칩 같은 그런 모양을 넣을 수도 있게 돼요. 그리고 손의 힘을 길러줄 수 있는 점토 놀이도 할 수 있습니다. 아직 구강기이기 때문에 놀이를 하다가 먹으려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이것 봐, 점토가 눌리네 하면서 아이의 시선을 돌릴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럼에도 아이가 계속해서 먹으려고 한다면 점토놀이는 잠시 치워두었다가 몇 주 뒤에 다시 제공할 수 있습니다. 평형 발달을 돕는 활동에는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요. 가정에서는 그냥 안전한 환경에서 많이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잡고 돌아다닐 수 있는 가구나 움직임에 도움을 주는 그런 물건들이 있으면 좋겠죠. 자, 마지막 11에서 12개월입니다. 이 시기는 신체적으로 앉았다 일어나고 무언가 밀면서 걷고 아니면 조금 더 빠른 아이들은 그냥 걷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에 좀 더 섬세한 작업이 가능하고 집게 잡기도 가능한 시기예요. 그래서 작은 공간에 무언가 넣기도 하고요. 물건을 던질 수도 있습니다. 또 자유의지와 고집도 강해지기 때문에 순한 맛이던 아이들도 매운맛으로 변하게 됩니다. 부끄러워하는 것과 같은 2차 정서도 나타나기 시작하고요. 부모의 말을 조금씩 이해하고 호불호도 더 강해집니다. 더 많이 고집부리고 떼를 쓰는 모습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12개월부터는 조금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은 해보도록 유도하는 것이 아이의 떼쓰기, 고집부리기를 좀 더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또한 이 시기가 되면 첫 걸음마를 떼기도 하는데요. 그만큼 두 손이 자유로워지죠. 두 발로 걷기 때문에 두 손이 놀게 됩니다. 그래서 두 손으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놀이들을 제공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집안일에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자신의 빨래를 빨래 바구니에 넣는다든지 자기의 식기류를 꺼낸다든지 그런 것들을 할 수 있어요. 아직 걷기가 어려운 아이들은 양말 벗기와 같은 것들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물건 떨어뜨리는 것 좋아하고요. 검지나 다른 손가락을 이용해서 버튼을 누르는 것도 좋아합니다. 동작과 말도 연결할 수 있어요. 주세요 라고 하면 주세요 동작도 할 수 있어요. 두 팔의 다른 움직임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작은 서랍을 열 때 한 손은 상자를 잡고 다른 한 손은 서랍을 여는 그런 동시에 다른 동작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돌고래 소리도 내는데 이것은 자연스러운 발달 과정이며 자신의 목소리를 인지하고 말을 하기 위한 전초전입니다. 발성에 필요한 근육들이 잘 발달되고 있다는 뜻이니 집에서 돌고래 소리를 낸다고 너무 나무라지 마세요. 이 시기는 그 전보다 시선과 환경의 범주가 더 달라지죠. 왜냐하면 아이가 그전에는 누워있거나 앉아있거나 이동 반경도 좁았는데 더 넓어졌잖아요. 그만큼 더 많은 환경의 정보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정교한 눈과 손의 협응을 돕는 그런 놀이들이 필요해요. 몬테소리 교육에서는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가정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서랍장 열기입니다. 이 시기는 서랍장을 열고 그 안에 물건을 비우는 활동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아이의 높이에 맞고 안전한 서랍을 하나 준비하여 거기에 모두 꺼내도 괜찮은 물건들, 안전한 물건들을 넣어둡니다. 그럼 아이는 스스로 서랍을 열고 물건을 꺼내고 이러한 놀이를 하겠죠. 그러면서 양손이 또 다른 움직임을 보이는 그런 움직임을 나타낼 수 있어요. 다음은 휴지 뽑기입니다. 휴지 뽑기는 휴지 먼지가 많이 날릴 수도 있기 때문에 티슈 케이스에 손수건이나 천을 넣어서도 제공할 수 있는데요. 사실 아이들은 진짜 휴지를 뽑거나 물티슈 뽑는 것을 더 좋아하긴 합니다. 저희 아이도 물티슈 뽑는 거를 정말 좋아했는데요. 그것을 끝까지 다 뽑아야 직성이 풀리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웬만하면 손수건 뽑는 것을 제공하긴 했는데 아이가 우연치 않게 물티슈를 획득했다. 그럴 때는 그냥 뽑도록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뽑은 것을 다시 비닐봉지나 어느 통에 담도록 했어요. 그리고 이제 바닥 청소 같은 거 할 때 그 물티슈를 활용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다음은 수평한 막대에 고리를 끼우는 것이에요. 이것은 머그컵 홀더나 휴지심, 고리와 같은 것을 활용할 수 있고요. 이것도 처음에는 적은 수를 제공하고 나중에 그 수를 점차 늘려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점차성이 다른 이런 장난감을 사줄 수도 있어요. 시중에 많이 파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처음에 넣는 것이 어렵다면 빼는 것부터 할 수 있습니다. 빼는 것이 익숙해지면 넣는 것 할 수 있고요. 이때는 크기에 따라서 넣는 것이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점차성에 따라 넣도록 강요하지 않습니다. 아이가 나중에 발달함에 따라서 크기에 따라서 넣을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리고 좀 더 신경 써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모델링을 보여줄 수 있어요. 고리에 링을 끼울 때 그냥 구멍에만 쑥쑥 넣는 것이 아니라 링을 잡고 끝까지 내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더 좋아요. 청형 발달의 세련을 돕는 활동으로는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요. 가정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오르내리는 것, 안전한 미끄럼틀 타는 것, 밀면서 걷는 것, 그리고 야외 활동 것들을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대근육 발달을 도울 수 있습니다. 특히 실내에서 걷는 것과 실외에서 걷는 것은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실외에서도 아이가 걸을 수 있도록 해보는 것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5에서 12개월까지 알아봤는데요. 보통 어린 시기 몬테소리 교구라고 하면 이러한 것들 볼 수 있습니다. 보통 8, 9개월에서 시작해서 36개월까지 이루어진다고 설명을 하실 거예요. 하지만 실제 사용기는 18개월 이전이면 다 끝낼 겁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조작 교구는 아이가 그 기능을 획득하면 흥미를 잃기 때문에 더 이상 찾지 않게 됩니다. 가정에서 이 모든 것을 구입하는 것이 정말 맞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물론 좋은 양질의 교구를 저렴한 가격에 데려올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된다면 구입하는 것도 괜찮고요. 나는 경제적으로 능력도 되고 우리 집 예산에서 아이의 장난감에 이 정도 비중 차지하는 거 괜찮아 하시는 분들 구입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12개월부터가 정말 중요한데요. 두 발로 걸으면서 두 손이 자유로워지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때 걷는 것이 완전히 안정적이진 않고 아이마다 걸음 떼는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12개월 이후 본격적으로 하는 활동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